이 차를 보면 완벽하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오늘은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 바로 G90K를 만나봅니다. 럭셔리와 기술, 그리고 퍼포먼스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이죠. 과연 이 차가 어떤 매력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G90K의 첫인상은 단 하나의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존재감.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더욱 커지고 그릴 내부의 패턴은 한층 정교해졌습니다. 여기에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두 줄 디자인의 LED 헤드램프가 완벽하게 이어지면서 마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매끄러운 roofline이 조화를 이루며 플래그십 세단다운 위엄을 드러냅니다. 특히 새로운 알루미늄 휠 디자인은 단단하면서도 우아한 느낌을 동시에 전달하죠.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리어 램프의 두 줄 그래픽이 전면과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전체적으로 럭셔리의 정석을 보여주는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G90K에는 3.5리터 V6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약 380마력, 최대 토크 54kgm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주행 감각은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부드러움 속에 강한 힘이 숨어있는 느낌입니다. 제네시스의 전자식 서스펜션과 노면 예측 기능이 결합되어 도로의 굴곡을 미리 감지하고 서스펜션을 자동으로 조정해줍니다. 그 결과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고속도로에서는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AWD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어떤 날씨나 도로에서도 완벽한 그립을 제공합니다. 소음 차단 기술 역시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실내는 마치 도서관처럼 조용합니다. 엔진 사운드는 필요할 때만 은은하게 들려오며 드라이버에게 주행의 즐거움을 전달하죠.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 G90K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문을 여는 순간 느껴지는 고급 가죽의 향과 정교한 마감은 그 자체로 예술입니다. 시트는 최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열선과 통풍, 그리고 마사지 기능까지 갖춰 장거리 주행에서도 완벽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뒷좌석은 거의 항공기 1등석 수준으로 독립식 시트와 대형 디스플레이, 센터 콘솔의 제어 패널로 모든 기능을 손끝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에는 대형 curved OLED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합니다. 이 화면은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르며 제네시스만의 고급스러운 인터페이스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또한 사운드 시스템은 뱅앤올룹슨, 뱅 &올룹슨, 위 프리미엄 오디오가 적용되어 콘서트홀 같은 몰입감 있는 음향을 제공합니다. 차량 내부 조명은 64가지 컬러로 조정할 수 있어 운전자의 기분이나 시간대에 따라 완벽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G90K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프라이빗 라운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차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는 첨단 기술입니다. 음성 명령으로 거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고 차내 인공지능 비서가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자동으로 온도, 음악, 시트 포지션을 조정합니다. 주차 시에는 리모트 스마트 파킹 시스템으로 운전자가 차 밖에서 버튼 하나로 차량을 전진 또는 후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은 고속도로뿐 아니라 복잡한 도심 환경에서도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주행을 지원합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 기본형 약 1억 4천만 원부터 시작하며 최고 사양은 약 1억 9천만 원 수준입니다. 물론 옵션에 따라 가격은 달라지지만 이 정도 가격이라면 그 가치가 충분히 납득됩니다. 제네시스 G90K는 단순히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한국 기술의 자존심이라 불릴 만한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G90K는 그 존재만으로도 제네시스 브랜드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성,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어느 하나 빠짐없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차. 이 차를 한번 경험한 사람이라면 다른 어떤 세단으로도 만족하기 어려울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제네시스 G90K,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Car Point 위 다음 리뷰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매력적인 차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